반가 반가 반가워요. 내가 또 파는 거야.
예.
좀 쪽팔려. 에비게이터 진짜 오래간만에 팔았다 내가. 에비게이터 뭔지 알아? 항공기 같이 생긴 거잖아. 항공기 같이 생겼어? 벤틀리랑 좀 비슷하지 않아?
휠도 똑같고, 어, 휠, 휠 벤트.
어, 거의 벤틀리야. 어, 휠도 벤틀리 똑같다. 작년엔가 뭐 우리 했었잖아, 그지?
그쵸, 되게 오래됐어요, 이거는.
어, 그러니까 내가 오래간만에 될 것 같아서 내가 파는 거예요. 에비게이터 얼마인지 알아요? 몰라. <laughs> 팔아도 잘 몰라. 일억? 그 정도 되나? 일억 칠백. 올랐네. 옛날에는 일억 초반이었는데. 블랙 레이블이라고 알아? 블랙 라벨이라고 얘기하지?
아, 블랙라벨은 알아요.
어, 그게 블랙 레이블이야. 발음, 발음이 어때요?
아, 어,
블랙 레이블 팔았습니다. 야, 대박이죠? 이거는 크롬을 죽일 필요 없어. 다 죽여 있어.
원래,
내가 죽일 필요 없어. 이게 은장발이잖아? 그러면 죽여달라 그래, 사람들이. 요즘은 무조건 죽이더라고. 야, 이거 봐봐. 이게 항공기 그거랑 똑같이 생겼대, 항공기.
와, 진짜 비행기 같은데요?
어, 비행기 같아, 진짜.
비행기 같,
이 부메스터보다 좀 후졌네, 보니까. 링컨이 있고 포드가 있잖아. 뭔 차이인지 알아요? 포드는 싼마이, 링컨은 프리미엄 라인. 이거는 프리미엄이야. 뒤에가 랜드로버 느낌 난다. 어, 뒤, 요렇게 보면 랜드로버 같아. 요렇게 보면 벤틀리고. 야, 이게 공간이 진짜, 진짜 좋다. 색깔은 그거네. 비엠더블유 타르투포. 어, 다 섞었네. 보니까. 야, 요 부분은 진짜, 진짜 닮았다. 레, 레인지로버 느낌 나, 안 나? 비슷해. 똑같지? 야, 이거는 포르쉐 느낌도 나고 카니발 느낌도 난다.
응, 그랜저 느낌도 나고 다 나는데요?
<laughs> 그랜저 느낌도 나고. <laughs> 이야, 넓다, 넓어. 야, 차박해도 되겠다. 이거 타고 차박할래? 그냥 호텔에서 잘래?
<laughs> 한번 하실까요?
아, 난 니 싫어.
차박?
아, 나 추워, 지금.
<laughs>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냥 뭐 쏘렌토 같은 느낌이네, 보니까. 어? 트렁크 왜 변했는지 알아요?
왜 비워놨어요?
안 주려고. <laughs> 포드에서, 포드에서 안 주더라고, 보니까. 용품은 있잖아. 비엠더블유 벤츠 많이 줘. 근데 포드는 많이 안 줘.
맞아요.
그래서 내가 글라스 틴트 해드렸어. 글라스 틴트에 좋은 등급으로 해드렸습니다.